2022년 5월 31일 영상은 견갑골을 하강하고 어깨는 외회전해서 데드리프트를 한 모습이고, 2024년 2월 21일 영상은 견갑골을 후방경사하고 어깨는 내회전해서 데드리프트를 한 모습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어깨를 내회전했다기보다는 신전했다고 표현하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신전과 내회전은 분명한 연관이 있고 그 이유에 대해서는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셨던 것처럼 첫 번째 영상보다 두 번째 영상에서 무게가 더 무거울 뿐만 아니라 반복수 또한 더 많습니다. 그동안 운동을 꾸준히 했기 때문에 무게도 늘고 반복수도 늘었다고도 볼 수 있지만, 운동을 꾸준히 하는 과정에서 몸을 움직이는 방법을 개선한 것이 무게와 반복수가 느는데 더 큰 영향을 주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게 생각한 이유는 첫 번째 영상에서 바벨을 드는 순간을 자세히 보시면 등이 조금 구부러집니다. 하지만 두 번째 영상에서는 등이 구부러지지 않습니다. 당연한 이야기지만 첫 번째 영상 때보다 두 번째 영상 때가 등이 더 견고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은 데드리프트를 할 때 굉장히 중요한 요소인데요. 이유는 등이 견고해야지 하체에서 힘을 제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등이 견고하지 않으면 하체의 힘을 지면으로 제대로 전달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데드리프트를 할 때 등이 견고한 것은 중요합니다. 그리고 등이 견고했기 때문에 두 번째 영상에서 데드리프트를 무게도 더 무겁고 반복수도 더 많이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이 중요한 것은 모두가 아는 사실이기 때문에 광배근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광배근을 사용하기 위해서 척추와 견갑골의 움직임에 신경을 쓰게 됩니다. 저는 이 영상에서 척추에 대한 이야기는 내려놓고 견갑골과 어깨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저희가 생각해 봐야 할 것은 데드리프트를 할 때 어깨를 외회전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유는 명확합니다. 어깨를 외회전하는 이유는 광배근에 힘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알고 계실 분은 알고 계실 텐데 광배근은 내회전근입니다. 그런데 왜 정반대로 움직여서 광배근에 힘을 주려고 할까요? 저는 어깨를 외회전해서 광배근에 힘을 주려는 이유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동작 안에 담겨있는 내용을 이해하지 못하고 겉으로 보이는 동작을 흉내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웨이트뿐만 아니라 다른 운동을 오랫동안 해보셨던 분들은 이해하실 겁니다. 동작을 흉내냈다고 해서 근육의 쓰임새까지 완벽하게 따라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그 동작 안에 담긴 내용과 의미를 이해해야지 겉으로 보이는 근육의 쓰임새와 동작까지 제대로 따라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이렇게 생각한 이유를 운동 영상을 참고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영상을 얼핏 보면 첫 번째 영상처럼 어깨를 외회전해서 데드리프트를 한 듯 보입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렇지만 실제로는 외회전한 게 아닙니다. 견갑골을 후방경사하고 어깨를 신전한 것 뿐입니다. 어깨는 견갑골에 붙어있기 때문에 견갑골이 움직이면 어깨의 위치도 변합니다. 따라서 어깨를 외회전한 게 아니라 견갑골이 움직임에 따라서 어깨를 외회전한 것처럼 보이는 것 뿐입니다. 그런데 이걸 겉모습으로만 보고 판단해서 어깨를 외회전해서 데드리프트를 하면 동작만 유사해질 뿐 실제 사용하고 있는 근육의 쓰임새는 결코 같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동작을 따라할 것이 아니라 동작 안에 담긴 내용과 의미를 이해하고 따라하려고 해야 합니다. 여기에 제가 생각하는 어깨를 외회전해서 광배근에 힘을 주려고 하는 이유를 하나 더 추가하자면 어깨를 외회전하게 되면 견갑골이 어깨의 움직임에 영향을 받아서 견갑골을 통제하지 않아도 움직이게 됩니다. 이때 간접적으로 광배근에 힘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깨를 외회전해서 광배근에 힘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죠. 어깨가 이제 외회전하면 이쪽 방향으로 이제 회전을 하게 되는데 제가 날개뼈 힘을 풀고 어깨를 외회전하게 되면 이렇게 견갑골이 움직이게 됩니다. 이걸 이용해서 광배근에 힘을 주려고 하는 것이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렇다면 어깨를 내회전해서 데드리프트를 해야 하느냐? 이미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깨를 신전하는 움직임이 회전보다 더 중요합니다. 신전의 움직임이 충분히 나오는 상태에서 부수적으로 내회전의 움직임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과도한 내회전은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과도하게 이렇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신전에 어깨를 신전, 어깨를 이렇게 신전하시는 거에 집중을 하셔야지 내회전이 중요하다고 해서 이렇게 돌리시는 건 맞지 않다.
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과도하게 해석하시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견갑골을 후방경사하면서 어깨를 신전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광배근을 강하게 수축하고 등을 견고하게 하는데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혹시나 모르시는 분이 계실까봐 말씀드리면 광배근은 내회전근이기도 하면서 신전근이기도 합니다. 방금 시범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팔이 이렇게 뒤로 가는 거를 이제 신전이라고 합니다. 어깨의 기능은 어깨와 관련된 4개의 관절의 적절한 협응에 의해 좋아집니다. 어깨와 관련된 4개의 관절 중에서 1개의 관절에서 특별히 많이 움직이고 다른 1개의 관절에서 움직임이 줄어들면 어깨의 협응 약화로 인해서 어깨의 기능은 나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4개의 관절이 팀을 이루어 어깨를 움직여야지 어깨가 제대로 기능할 수 있습니다. 그 4개의 관절을 소개해드리자면 흉쇄관절, 견쇄관절, 견갑흉곽관절, 상완화관절입니다. 갑자기 관절에 대해서 말씀드린 이유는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에 힘을 주기 위해서 어깨의 회전에만 집중하지 마시고 견갑골과 어깨가 같이 움직이는 감각을 키워야 한다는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야지 광배근이 제대로 수축할 수 있고 광배근이 제대로 수축된 등은 견고해지고 데드리프트는 보다 수월해집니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 방법을 통해서 데드리프트를 할 때 광배근의 힘을 확실히 느낄 수 있을 뿐더러 척추의 안정성도 확실히 좋아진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저에게 도움이 되었다고 해서 모든 사람에게 반드시 도움이 될 거란 생각은 하지 않지만 이 정보가 필요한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1월 중순쯤부터 유튜브를 시작했는데 근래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과 생각을 나누니 정말 즐거웠습니다. 저는 저의 영상에 담긴 내용이 대단한 내용이거나 유일한 정답이라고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제가 공부하고 운동하고 지도하면서 경험한 것들을 솔직하게 나누고 있을 뿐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고 드신 생각이 있으시면 댓글로 생각을 나눠주세요. 운동을 즐기는 방식이 반드시 운동을 할 때뿐만 아니라 운동에 대한 생각을 나눌 때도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덤으로 운동에 대한 안목도 키우고요. 최근에 제가 느낀 생각을 영상 말미에 잠깐 나눠봤습니다. 안전하게 운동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